공자가 쫓겨 다닌 진짜 이유. 춘추의 혼란 속 공자는 권력도 군대도 없이 백성의 도리를 말하던 한 사상가였다. 그가 말하는 정의는 곧 여러 세력의 눈엣가시가 되기 시작한다. 노나라 조정에서 공자는 부패한 대신들을 정면으로 비판한다. 그 순간 대신들은 공자를 제거하려는 음모를 꾸미며 그를 위험에 빠뜨린다. 결국 공자는 노나라를 떠나 제이 송나라를 전전한다. 가는 곳마다 정치적 반발과 모함이 따라붙어 그의 여정은 끝없는 추방이나 다름없었다. 어느 밤 송나라 국경 공자는 추격대를 피하며 숲속을 빠르게 빠져나간다. 제자들은 떨며 묻는다. 선생님, 왜 계속 쫓겨나는 겁니까? 폭우가 쏟아지는 밤 공자는 제자들과 함께 추격대를 피해 달린다. 제자의 질문에 그는 단 한마디만 남긴다. 도는 편한 길을 허락하지 않는다. 그러나 공자가 떠난 곳마다 백성들은 그의 말을 잊지 않았다. 제자들은 그의 사상을 기록하며 도는 점점 더 퍼져나갔다. 생전에는 쫓겨다녔지만 수천 년 뒤 그의 사상은 동아시아 문명을 뒤흔드는 지침이 된다. 추방당한 사상가의 길이 시대를 바꾼 것이다.